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Say Game Channel의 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도 지티에이 파이브에 새롭게 추가되는 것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인데, 며칠 전에 미출시된 차량 소개를 올렸는데 한 대 빼먹어가지고 그거 먼저 소개하고 이것저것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웨스턴 파워 서지라는 할리 데이비슨 라이브 와이어를 모티브로 만든 오토바이인데, 이 오토바이가 전기 오토바이로 출시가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의아한 내용인데 십삼일날 출시한 아니스 삼백 알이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만 판매를 한다 하는데, 이게 한정판으로 판매를 하는 건지 할로윈이나 독립기념일처럼 해마다 출시인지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습격 챌린지에서 예상보다 훨씬 높은 사조 달러를 넘겨서 십육일부터 십팔일 이틀까지만 무료로 판매를 한다 하네요. 그리고 수백 개의 새로운 의상 아이템이 또 출시됐다 하는데 문신이랑 이것저것 의류가 나왔는데 대표적으로 크록스 신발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역대급으로 많은 차를 보관할 수 있는 차고가 생겼는데 가격은 사진에 나와 있는 대로 삼백만 원도 안되는 가격으로 출시가 되는데 오십 대나 넣을 수 있는 차고인데 삼백만 원도 안된다. 가성비 좋게 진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면 이렇게 안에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이랑 조명 색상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차고 위치는 요쯤에 위치되어 있고 일, 이, 삼, 사, 오 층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차고 내부는 일반 차고랑 똑같고 사진에 보시면은 원래 요쪽이었던 부분이 이렇게 편의시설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이, 삼, 사, 오 층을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옥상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옥상 올라오면은 원래 사진에 지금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허허벌판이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꾸며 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길거리 마약상이라 해가지고 요번에 또 새로 생긴 건데 매일 다른 위치에서 길거리 마약상을 찾을 수가 있는데 마약상한테 아무 마약을 팔 수는 있지만 그 마약을 소지를 하고 있어야 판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매번 바뀔 수도 있고 마약상은 더 많은 돈을 지불할 마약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Stash House라는 또 길거리 임무인데 이렇게 은닉처 안에 침입해서 안에 있는 엔피씨를 제거하고 여기 보이시는 금고를 따가지고 금고 안에 있는 내용물을 훔쳐가지고 달아나면 되는 아주 편한 임무입니다.
요것도 길거리 임무인데 제랄드가 주는 미션입니다. 제랄드가 매일 지도에 임의로 위치를 지정해가지고 현금, 탄약, 간식이 들어있는 상자를 남겨놓는다고 합니다. 임의로 지정된 위치는 지도에 보라색으로 표시가 된다고 하는데 그 위치로 가가지고 이렇게 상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지난번 할로윈에서는 삐에로나 이상한 애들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플레이어를 뭐 죽이거나 했지만 이번에는 저렇게 산타클로스가 강도맨치로 돈을 세배갑니다. 그냥. 그런데 또 영상을 보시면은 플레이어가 새로운 무기를 들게 되는데 이 무기가 뭐냐면은 사진에 보이는 크리스마스 막대 사탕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막대 사탕이 이제 근접 무기로 출시가 되는데 요번에 일정 기간 동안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자, 다시 산타클로스 나와가지고 보시면은 그냥 강도 죽이듯이 산타클로스를 잡으면 되는데 지금 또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플레이어가 새로운 무기를 드는데 요게 레일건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레일건이 출시가 되는데 요 레일건은 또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일건은 이렇게 길거리 상인한테서 구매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정된 위치로 가면은 이렇게 차에 누가 앉아서 타고 있는데 그 말을 걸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소량의 무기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레일건은 칠십삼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 뭐 원하는 색상으로도 꾸밀 수 있고 다른 무기가 필요하다면은 여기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레일건이 아뮤네이션에서 판매를 할지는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각종 폭탄이랑 방탄복도 같이 판매를 하게 됩니다. 자, 다시 산타클로스 잡기로 넘어왔는데 이 산타클로스를 뭐 근접무기나 총으로 쏴가지고 잡으셔서 이제 죽은 자리로 가시면은 선물 상자가 있는데 이 선물 상자를 먹으면은 랜덤으로 무언가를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타운 케코에서 최고의 드라이버가 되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제 그 꿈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이 뭔 말이냐면은 다운타운 케코 택시 회사에서 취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택시 회사 정문으로 가시게 되면은 택시 관련된 설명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설명을 해준 다음에 설명을 이렇게 다 듣고 나오면은 택시 배차를 받게 됩니다. 배차 받으면은 이제 지정된 위치에 가시면은 손님이 이렇게 위치에 돼 있고 차에 태워서 손님이 원하는 지정된 곳으로 택시를 타고 내려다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택시를 손상시키거나 천천히 운전을 하면은 팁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제 운임 사이에는 시간 제한이 없고 포기를 하거나 실패할 때까지 이 차를 타고 원하는 만큼 완료를 할 수가 있는데 경찰한테 쫓기는 경우에는 운행 도중 실패가 하게 됩니다. 택시를 구매를 하고 싶은데 잠금 해제를 하려면은 열 번 정도 이 일을 완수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벤트 전용 미션인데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스물다섯 명의 눈사람을 모두 파괴하면은 사진에 나오는 눈사람 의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방식으로 파괴를 할 수가 있는데 방금처럼 차로 부딪혀가지고 없애거나 폭발물로 이렇게 폭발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가끔 눈사람을 부수는 미션이 제대로 되지 않는 버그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해당 지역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야 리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새로 나오는 추가되는 미션, 임무 이것저것들을 이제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